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의 때는 이스라엘이 왕정시대로 나아가기 직전의 시대. 결국 이 성경에 반복되던 이 표현은 사사기의 마지막 절로 그 결론인 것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이것은 이스라엘이 사울이나 다윗과 같은 왕의 시대로 나아가는 당위성에 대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에 인간 왕이 없는 게 문제라는 것이 아니라 백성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이 왕이 아니신 것이 문제였다는 것. 결국 사사시대는 약속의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국가처럼 인간 왕이 필요하다는 착각 속에 빠져 진정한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잊은 시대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삶이 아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제 멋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주위에 잘 나가는 나라들, 사람들을 보며 내 삶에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중심을 잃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을 보는 지금 우리의 마음에 선한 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